그들은
네.
항해를 시작했다.
네.
그 숙수용 대나무 선실과 낡은 도구, 낡은 향해 도구만 갖춘 채 항해를 시작했다.
네. 네. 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뭔가 A랑은 조금 덜 매끄럽잖아요.
선생님, 그 A가 A의 마지막이 지금 이제 수천 년 전에 그들이 서쪽으로 태평양을 건너서 이동한 사람들이었고, B는 항해할 때 이제 그 뭐 도구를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잠시만요. 안 매끄러운데? 아니, 근데 이거 그거는 생각이고,
네.
이거는 내가 아까 뭐라 했었겠지? 향해를 시작했다고 그랬고,
네.
안 매끄러워요.
아, 그러면 A는 생각이고 B는 사실이어서요?
예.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